S라인과 식스팩에 돌직구를 날리고 올바른 움직임으로 진짜 강해지는 쇼, 쇼 불량 헬스 리부트.
헬. 리부트.
로봇입니다.
<laughs>
로봇입니다.
자, 아, 일주일 동안 안녕하셨죠?
네.
<laughs>
음,
안녕하셨습니까?
네네네. 저희 뭐 옛날처럼 이렇게 따박따박 소개하는 거 말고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효쌤의 코너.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네네.
저희 쇼불량 리부트 에이아이로 안 되나요?
에이아이?
네, 우리가 꼭 맨날 해야 되나요?
에이아이.
뭘요?
그러니까.
인공지능으로 나올 수 없나 이거?
인공지능으로? 아, 우리 네네.
쇼불량 리부트 이런 거 인공지능 해주지 않나?
아, 이거를 너무 많은 걸 바란다.
네.
우리 예.
친구야
어, 아,
예.
리부트 해줘 이러면 막.
아, 이런 여기서 진이, 기가진이 이런 애들이
네네.
어,
네! 하면서 이렇게 해주는 그런 거 <laughs>
네네.
아니야.
너무 많은 걸 바란다 진짜.
우리 그냥 아날로그로 가자.
<laughs> 예, 뭐
<laughs>
기가지니한테 욕해봤어요?
어, 뭐래?
어, 좀 이렇게,
욕하면 뭐라 그래요?
개새끼야 했더니 말은 인격을 나타냅니다.
아, 실사 사람을
<laughs>
아,
가르치네 인공지능이.
네.
음,
어, 자, 네, 알겠습니다.
그래.
오 원장님의 기가지니 체험기, <laughs> 인공지능 체험기.
네. 아, 네네.
자, 오늘은요, 네, 뭐 소개할 시간도 없습니다.
네네.
우리 항상 교양이 살찌우는 우리 효쌤의 아, 코너죠.
없습니다. 바로. 네.
헬스세기.
네.
오늘은 뭐 어떤 내용 가지고 오셨습니까?
음, 음, 아, 네.
항상 기대됩니다.
어떤 내용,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 모니터한 바로는 제가 말이 그렇게 빠르지가 않고 그러더라고요.
항상 재밌는 얘기 가지고 오셔가지고. 네네네. 네네. 네.
일 점 이오 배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네. <laughs> 하, 오늘따라 뭔가 다들 요구사항이 너무 많네.
<laughs> 그럼 딱, 딱 적당하더라고요.
<laughs> 네네.
그렇게 들어주시는 게, 음, <clears throat> 그렇게 들어주시면 딱 적당한 것 같아서 좀 늘어지지 않게 빨리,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인공지능부터 해가지고 뭐 되게 많네요, 오늘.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예. 음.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아, 그 빛과 소금이란 말이 있죠.
네.
네, 그럼요.
아, 빛과 소금.
예,
네네네.
기독교에서 많이 쓰고
그렇죠. 그
네네네.
성경에도 많이 나오고.
중에서 우리가 다룰 것은 빛일 리가 없죠.
네. 네. 그렇죠. 저희가
소금.
빛투입니까?
다룰 거나.
빛투.
네.
<laughs> 아무래도 영양 관련된 거니까 소금을 주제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네. 네네. 소금. 네네네. 음, 그렇죠.
소금,
소금 소금.
소금은, 소금은 감자도 아니고 뜨겁지도 않은데 언제나 뜨거운 감자인 것 같아요.
소금, 소금. 아, 그죠.
네, 항상
항상 그래, 항상. 어,
음,
항상 그렇죠.
왈가왈부 되게 말이 많아, 이거 가지고.
음,
참.
과연 저염식이냐 고, 뭐 짜게
음, 음,
음, 무염식이냐 뭐 이런 것부터
먹어도 상관없냐, 예, 뭐 이런 것부터 해갖고
음, 음.
시작해가지고 얼마나 먹어야 되냐, 짠 게 몸에 좋냐 나쁘냐부터 시작해서 되게 말이 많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
그, 뭐, 나트륨 내지는 소금을 이렇게 쳐보면 대부분 다 관련된 게 뭐 다이어트, 식이요법, 저, 뭐, 저나트륨 혈,
네. 네. 맞아요. 네네. 음. 네.
저염식부터 해갖고 뭐, 예.
혈증, 고나트륨 혈증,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 건강 관련된 거랑 그 많이 엮여 있고요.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예.
여러분들도 많이 관심이 있을 것 같은데, 뭐 썸네일을 보고 오신, 어떻게 정해질지 모르겠지만 보면 대충 아셨을 거예요.
음. 네네. 음.
짜게 먹어도 괜찮아 <laughs> 라는 주제로.
아.
아싸!
네.
짜게 먹어도 괜찮아. 자극적이다 되게.
네, 짜게 먹어도 괜찮아.
썸네일을 뽑으실 줄 아시네 이제.
네.
좋습니다.
이거 뭐 사실은 영양을 전공했던 사람으로서는 욕 먹을 수도 있는 얘기긴 한데 최근 십 년 동안 나왔던 논문들을 많이 추려보면 그 방향성이란 게 있잖아요.
음. 음. 네네.
그쵸.
그쵸, 그쵸. 예.
그 전까지만 해도 서, 소금은 설탕, 밀가루와 더불어 뭐 흰색의 그 세 가지의 흰색 악마
음. 아, 맞아요. 예. 음.
네, 악마였죠, 악마.
해가지고 그쵸, 악마화 시켜서 굉장히 공격받았던 것 중 영양소 중에 하나예요.
음. 음. 그쵸.
사실 그 무기질이라는 영역의 영양분에서는 가장 소금, 나트륨 요 부분이 제일 사실 크거든요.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어.
그리고 유일하게 사람이 소금을 갈고, 그러니까 다른 나트륨들은 칼슘이 부족할 때 칼슘이 먹고 싶어 막 이런 느낌 안 들잖아.
네. 들죠.
몸에서 많이 그걸 못 느끼죠, 잘.
그죠, 그죠.
예.
근데 소금 염분기는 몸에서 너무 원해요.
네.
그쵸, 맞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렇게 진화를 해왔다는 얘기야.
예. 음.
나트륨이 부족하면 먹어야 되고,
음.
음.
그 너무 짜면 물이 맥히고 한 이 과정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 진화를 통해서 생물이, 그러니까 인간의 진화 말고 생물이 진화하면서 발달을 해왔었던 거고, 그래서 우리도 이제 각인돼 있는 거죠.
그쵸. 음. 음. 그쵸. 네.
그, 그렇죠.
정말 생각해보니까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네네.
우리 짜게 먹으면 물 먹고 싶잖아요.
네네.
이게 정말 어떻게 보면 몸으로 직관적으로 딱 느낄 수 있는 그 어떤 항상성.
네네네.
예, 그거의 증거가 아닌가.
네네네네. 그 나트륨, 그, 그러니까 무기질 중에는 이런 연-, 원소는 없, 그 영양소는 없어요.
예. 맞아요. 생각해보니까 정말 그러네. 어, 정말 그러네요.
음, 그래서 지금 대, 최근에 나온 논문들이 대부분 보면 거기에 포커스가 좀 맞춰져 있어요.
음. 음. 음.
사람은 진화를 나트륨을 적절하게 항상성을 유지할 수 있게 해왔는데
음.
네.
굳이 적게 아니면 굳이 많게 뭐 굳이 뭐 제한을 둬서 할 필요가 있느냐라는 거에서 출발을 한 논문들이 많아요.
음. 음. 음, 아니, 참 웃긴 게, 이 최근 십 년 동안의 어떤 논문의 이 추세가 그런데, 이 방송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커뮤니케이션 같은 경우에는 자꾸 적게 먹어야 된다.
네네. 네네. 음.
무염식이나 저염식이 어떤 건강식의 어떤 프로파간다를 가지고 있는 그런 게 좀 이 언밸런스한 것 같아요.
나, 네네네.
잘 안 맞네요, 이게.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앞으로도 몇 가지 이런 주제들을 좀 다룰 건데, 양의 문제를 질의 문제로 자꾸 치환하면서 생기는 오류들이거든요.
네. 아, 어.
그러니까 뭐 지, 나중에 또 다루겠지만 지방도 그렇고 그, 그 탄수화물도 그렇고 모든 영양소들이 많이 과다됐을 때 아니면 이제 전체적인 양이 많아졌을 때 나타날 수 있는 몸의 밸런스가 깨졌을 때 또 이제 다르잖아요.
아, 그렇죠. 어. 맞아요. 음. 음. 음.
여러 가지 몸의 조건이라든지 먹는 양이라든지 이런 거를 고려하지 않고 악마를 조금 만들어서 그거를 공격함으로써 어떤 그런 시장을 선도, <laughs> 시-, 시장을 만든다고 해야 될까요?
그쵸. 그쵸. 음. <laughs> 그쵸, 그쵸. 예.
아니면 적을 만들어야지 우리가 단합될 수 있어 뭐 이런 프로파간다일까요?
음. 음.
뭐, 뭐 이런 좀 의미로 또 해석도 되는데 그런 일들이 좀 벌어지고 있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오늘 주제는 조금 자극적이지만 짜게 먹어도 괜찮아 했던 그 저 주제를 가지고 왔고요.
음. 아. 예, 예.
지금 제가 이제 일단 일련의 연구들을 조금 충격적일 수도 있지만 그 보고된 연구들을 좀 추려왔어요.
네네. 네. 어, 네네.
지금 이제 소개, 어, 소개시켜드릴 대부분의 연구들은 뭐 영국, 미국, 프랑스, 그리고 뭐 덴마크 등등, 어,
재밌겠다, 이거 진짜. 예. 음. 네네.
다 잘 사는 나라들이네요.
뉴욕, 음, 뉴, 뉴욕도 코넬대면, 그죠, 그죠, 그죠.
다 미슐랭 가는 나라들이야, 전부. <laughs> 예.
이런 데서 또 좀 저명한 의학센터들에서 이제 나왔던 논문들이고요.
음.
그 하나하나 조금 좀 뭐 빠르게 좀 알아보자면, 일단 이제 고혈압하고 가장 연, 아, 그죠.
네네네.
소금하고 가장 연관되는 게 사실 고혈압이죠.
혈압, 예, 예, 맞아요.
혈압, 네.
혈압 얘기에 소금 얘기가 잘 안 낄 수가 없어요.
예.
그죠?
그쵸.
그렇죠. 예.
왜냐하면 이제 소금으로 인해서 혈류를 빠르게 만들고, 그죠? 피의 양을 조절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를테면 우리가 소금을 많이 먹으면 소금의 이제 농도를 맞추기 위해서 물의 양이 늘어나겠죠.
그쵸. 음.
피의 그 액 자체의 양이
그쵸.
음.
늘어나겠죠. 그러면 혈류가 빨라지겠죠.
빨라지겠죠. 압력이 높아지니까.
그래서 혈관이 좀 좁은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자체로 가지고 있는 그 혈압이 높은 사람들은 굉장히 큰 부담이겠죠, 그게.
어. 그쵸. 맞아요.
그래서 소금을 적게 먹는 건 맞아요. 그거는 아프기 때문에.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고혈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짜게 먹는 게 안 좋더라는 건 맞아.
음. 음.
근데 고혈압을 예방하기 위해서 짜게 맞는 게 맞느냐는 또
다른
아, 그건
다른 문제,
문제죠.
정말 다른 문제네요.
다른 문제죠.
아, 맞아요. 어.
그래서 그렇게 이제 그 살펴본 건데, 그래서 보면 이제 지금 이제 처음에는 영국에서 이제 그 조사된 그 연구에 따르면, 어 지금 어디 대학인지는
음. 천천히 하세요. 예.
천천히 하세요.
어 조사를 안 했네.
천천히. 나중에 살쪄도 괜찮아도 좀 얘기해 주세요.
음,
살쪄도
네.
살쪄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예.
어, 네.
음, 꼭 듣고 싶습니다.
살쪄도 괜찮아.
논문 좀 찾아보세요.
네. 자, 영국 일간 데일리에
비만이지만 괜찮아.
음.
네.
이천십사 년에 나온 그 보도가 됐던 기사 내용인데요.
네네.
요거는 이제, 아, 고혈압의 원인이 소금이 아니라 비만이다 라는 게 맞아요.
아, 이런 방금 전에 얘기한. <laughs>
아, 고혈압은 원인이 될 수 있죠.
음,
하지만
아, 그치.
음, 맞아요.
비만이지 괜찮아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네. 제 생각은 그래요.
비만은 좀 나쁜 것 같아.
아, 그래? 그럼 대사증후군 안 될까?
소금보다 더. <laughs> 아, 네.
대사증후군 괜찮아. 뭐 이런 거 아니야.
너 대사증후군 no no.
그러니까,
안 돼.
과체중 괜찮아.
<laughs> 과체중 no no.
네.
모두 체중 괜찮아. 찾아보자!
<laughs> 음.
음, 맞아요. 이거, 이걸 보면서, 아, 아까 말했던 그거 있잖아요. 고혈압으로 소금과의 관계에서
네.
음.
고혈압을 가지고 있으면 소금을 먹으면 안 돼. 조금 적게 먹는 게 맞아.
음.
라는 건 맞는데, 요거, 그 소금을 먹기 때문에 고혈압이 왔어를
네.
는 아닌 거죠.
아닌 걸로.
넘어갈 수 있느냐?
어.
이거 아니라는 거죠. 고혈압을 가지게 된 원인은 짜게 먹어서가 아니라 비만이기
어.
비만.
때문에 혈관들이 좁아져 있다.
음.
혈관들에 악영향을 줬다라는 게 이제 원인입니다.
네네네. 음.
어떻게 생각해보면 이게 당연한 얘기잖아요.
음.
그렇죠.
그쵸. 짜게 먹어서 고혈압은 아니라고
어, 당연한 얘기지.
그 짜게 먹으면 비만이 생기기 힘든 게 많이 못 먹어요.
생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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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여-
그렇지. 맞아.
근데 왜 이렇게
맞아요.
어, 과식하기 힘들지.
감, 그, 그 감자칩에 이런 것도 달라.
음,
아, 그 감자칩은 좀 다른 문제죠. 그거는
음.
네.
그죠.
식재료 자체가 그거는 감자는 <laughs> 워낙 좀 그렇잖아요.
음, 네, 예, 총괄해가지고 있다 토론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고, 또 고혈압의 원인이 더 나아가서는 미국 캔자스 대학에서 연구가 또 심장연구소에서 있었는데, 고혈압의 원인은 아까 말했듯이 소금이 아니라 오히려 설탕이다.
그게 좀. 음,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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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한 발짝 더 나갔어요.
아, 설탕.
음,
비만인, 비만, 아까 이제 비만이었고 이번엔
비만?
음, 음.
설탕이다. 그러니까 꼭 이제 포도당과 과당의 중합제인 수크로스라는 성분이 몸속에서 이제 작용을 할 때 이게 이제 뇌 시상 하부에, 이거는 진짜 어떻게 보면 로, 저 로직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네, 수크로스. 네.
그냥 영양소로 설탕 많이 먹어서 비만된다가 아니라 직접적으로 그런 당들이 시상 하부에 그, 그 영향을 미쳐가지고 심박수를 높인다는 거죠.
네.
아, 마약이네.
음, 음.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게 당을 먹었을 때 사람이 활발해지고 업되는
아싸.
네네네.
그런 것 자체도 그 기전마저도 혈압을 높이는데 안 좋다라는
네.
음,
얘기고요.
음.
그런 기전이 무너졌을 때 혈압이라는 게 사실 혈압은 높을 수 있거든요. 운동하면 높아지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우리가 약해져 있는 혈관이 빵 터졌을 때
네.
음.
그래 고혈압이 위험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그 심박수를 올리는 이 과정이 당으로 인해서 계속 이렇게 일어난다면 안 좋았던 사람들은 더 빵 터질 수 있고, 그래서 고혈압, 혈압 자체가 놀러가는 그런 교란을 그 시상하부에 직접적인 영향을 줘서, 그래서 진짜 설탕이 고혈압하고 더 직접적인 관계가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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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소금은 아니다.
아니다.
아, 소금은 아니다 라는 연구가 있고요.
음.
또 프랑스 파리 오 대학이라고 있고요. 얘네는 이제 파리 일 대학, 이 대학, 삼 대학, 오 대학, 이걸 이제 오 대학하고 또 십삼 대학하고 의학 영양 센터에서 연구를 했는데, 그 남녀 성인 팔천육백칠십 명, 엔수가
맞아요. 파리는, 파리는 그렇게 돼 있죠. 프랑스는. 음.
아이고,
굉장히 크죠.
오,
이,
많겠다.
많다.
이 혈압 데이터를 다 비교 분석한 결과인데요. 어, 소금 속 나트륨 섭취는 고혈압 유발과 큰 관련성이 없으며 오히려 연령, 알코올 섭취, 그리고 체중 증가가 고혈압의 주 원인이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다.
예. 음. 음.
이것도 이제 최근 연구 결과고요. 같은 그, 그 기사에 있었던 십사 년도 연구예요.
음.
그러니까 최근 연구들이 다 이런 방향이에요.
다 그런 방향이네요.
네.
딱 잘라서 소금 아니고 원인은 따로 있었다.
음. 그물망에 공통으로 계속 걸리는 건 비만이네요.
음, 음, 그렇죠.
음.
하지만 고혈압 치면 나트륨 엄청 많이 뜨거든요. 제일 먼저 뜨거든요.
맞아요. 예, 지금도 그렇게
음, 맞아요.
사람들 머릿속에서는 고혈압은 나트륨 때문이야
뜨죠. 예. 음.
네.
라고까지 등식이 성립돼 있어요.
손가락 좀 치워줄래?
네. 아, 그래, 미안해.
<laughs>
어, <laughs> 그래. 이거 말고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해줄래? 이렇게?
그래. 나트륨 한 마리.
나트륨 때문에.
그치, 그치. 그럴까봐 미안해. <laughs> 깜짝 놀랐구나. 어, 음,
아, 참. 원장님 너무 민감하신 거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전 뚱뚱하지 않거든요.
맞습니다.
<laughs> 자, 좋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 고혈압이, 고혈압이 이제 그 설탕 때문이다라는 내용도 있었고, 아까 말했듯이 비만 때문이다, 또 알코올 섭취, 연령 이런 게 중요하다는 내용이 있었고, 또 더 나아가서 여기서 어떤 원인이 있었냐면 고혈압의 원인은 소금이 아니라 칼륨 때문, 칼륨, 칼륨의 부족 때문이다.
예. 음. 네네. 음. 칼륨.
칼륨
칼륨 부족.
음, 음.
부족.
어.
오히려 칼륨 부족 때문이라는 영향,
음.
음.
그, 그 연구 결과가 있었고요.
네네네.
아, 이거는 이제 칼륨하고 나트륨의 그 길항 때문에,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처럼 그, 그런, 이건 이제 또 그 다른 책에서 읽었던 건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래도 채소 섭취량이 꽤 많은 편이거든요.
나트륨하고 기랑. 음. 네. 그렇죠. 예.
채소에 많은 게 칼륨이고요.
칼륨. 음.
그렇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 비해서 소금 양이 조금 높더라도 칼륨이 받쳐주기 때문에 고혈압에서, 그쵸, 그쵸.
음. 그렇죠. 요렇게 해주는 거죠. 좀 약간. 음, 길항 관계 있으니까.
예, 고혈압에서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좀 있거든요.
음.
제가 미국에서 유학한 분들 치료하다 보면 미국 마초 중에 햄버거 야채를 안 넣어 먹는데요.
음, 음. 어.
왜요? 했더니 야채 몸에 나쁘다고 고기랑 빵만 먹는데 헤비메탈 들으면서.
아. 은근, 은근히 무식해.
와.
그래서 정말요?
진짜 상남자들이네.
응? <laughs> 은근, 은근히
정말요?
와.
무식하고 너무 부러워.
네.
어.
<laughs> 하얀 사람들.
<laughs> 그래서 나 깜짝
어.
음, 어, 음,
놀랐어요. 와, 진짜요? <laughs>
그 정도면 신념이라고 봐야죠.
음.
네.
응, 그 정도라면 신념이라고 봐야 돼.
맞아요.
음.
그래서 오히려 이제 칼륨 부족이라, 이건 이제 이건 역시나 이제 미국에서 연구된 거고요.
음.
거의 이제 뉴욕 코넬대에서도 연구를 했고요. 이게 보, 보는데 이제 거기서도 말하기를 소금을 적게 먹어야 되는 과학적인 데이터를 찾을 수 없었고, 고혈압 환자 중에 삼 할 정도가 특수 환자라서 소금을 적게 먹어야 하나, 그 외에 칠 할의 일반 환자는 소금을 오-, 적게 먹으면 오히려 병세가 악화된다는 걸 알게 되었다라는,
음. 음. 아?
왜냐면 네.
이것 조금 한 발 또 더 나가는 거죠.
어. 예, 이거, 이거는 한 발 더 나간 게 아니고 거의 반전급의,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러니까 여기서 아까 말했던 우리 대전제가 들어가는 거예요.
음.
소금이란 거는 그 진화를 통해서
몸에
예.
항상성 관련해서
정교하게 원하면 줬고 아니면 물 먹어서 타, 저,
음. 음. 그쵸. 예.
네.
그 희석을 시켰던 그 항상성이 항상 유지되고 있었는데, 억지로 이걸 눌렀을
음.
낮추면
때, 낮춰버렸을 때 오히려 안 좋더라.
낮춰버렸을 때. 음.
그러니까 소금의 역할 생각하면 항상성이 떨어지면 혈관 탄력도 떨어지지 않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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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무려 이거는 또 그 특수 환자, 그러니까 이제 환자들, 고혈압 환자를 대상으로 한 경우에요.
음.
고혈압 환자인데도 소금을 너무 적게 먹으면, 그 악마라고 <laughs> 지칭했던 소금을 너무 먹으면, 그러니까 이게 점점점 좀 그, 저, 저, 저 증폭되는 거 느껴지시죠?
네. <laughs> 네. 네, 예. 얘기가 뭔가 점점 이렇게 뒤집어지는 느낌이 자꾸 들어요.
소금, 그죠, 그죠, 그죠.
예.
처음에 이게 점점점, 그래서 이게 좀 재밌었었는데요.
예.
그래서 이제 어디까지 가냐면, 짜게 먹는 것 건강에 해롭지 않다까지 왔어요.
<laughs> 전 지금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은 예전에 우리 효쌤 맨 처음에 그 해줬던 얘기 중에 그런 거, 초창기 때 했던 얘기 중에 사카린 얘기 있잖아요.
이거는 네, 네, 네. 사카린, 사카린.
예, 사카린에서 사카린이 몸에 아픈 걸 넘어서 심지어는 항암 물질이 발견됐다.
음, 항암. <laughs> 네, 항암 효과가 발.
네. 저희 아버지께서 얼마나 충격받으셨는지 아십니까?
네, 네, 네.
예. 거의 이 정도 얘기네 지금 얘기가.
사카린 진짜 안, 안, 네, 네.
근데 이게 대체학에서는 옛날부터 그 특히
<laughs>
음,
민족생활의학하는 장두석 선생님 고인이 되신 분인데 그분은 항상 소금 먹으라고, 암 환자고 혈압이
음, 음,
음, 음, 소금,
소금 먹으라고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음,
음,
소금 항상성을 더 유지를 중요시
맞습니다.
음,
여긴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건강에 해롭지 않다. 이거는 이제 건강한 사람 중에 사람에서 식사 중에 염분 섭취를 줄이는 것이 전반적인 건강에는 영향이 미치지 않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대요.
네,
그러니까 염분 섭취를 줄이는 것이 건강하고 상관이 없다.
음, 음,
그러니까 줄였을 때 더 건강해진다거나 늘렸을 때 더 건강해진 많다거나 이게 상관관계를 찾을 수 없다는 얘기고요.
네네, 음,
그리고 이건 이제 덴마크 코펜하겐 연구팀이 이제 밝힌 건데 그 십, 십, 백육십칠 종의 모든 최근 데이터들을 그 연구 논문들을 취합을 해가지고 그 분석을 했는데 염분 섭취를 줄이는 것이 혈압의 정상이거나 높은 사람의 혈압을 줄이는 반면 그 심장 건강에 해를 입힐 수 있는 일부 호르몬과 다른 성분은 높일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대요.
네. 야, 이것도 반전이네.
그쵸?
완전이죠.
예.
네.
이거, 아니, 지금 내가 드는 생각이 뭐냐면 내가 소금에 대해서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진짜.
음, 음. 그러니까 혈압을 낮출 수는 있는데 오히려 어떤 호르몬이라든지 더 다른 기전에 대해서 교란시킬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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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좀 더 위험한 것 같은데, 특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laughs> 예.
정상 범위에 있는 것도 낮추긴 해. 근데 이게 의미가 있나? 의미가 없잖아요.
음, 그쵸.
오히려 교란되는 거 부분이 더 큰 거잖아요.
이게 더 위험한 거지. 예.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정말 역전이 됐다고 볼 수 있죠.
음, 그쵸.
그러니 그래서 여기서 또 이제 그 또 깜짝 놀란 <laughs> 논문, 네네.
어. 아직도 깜짝 놀란 게 남아있나요? 아, 진짜 오늘 소금 쇼킹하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혈중 나트륨 농도가 정상 수준 이하, 저 나트륨 혈증의 경우에는 인지장애나 그 치매죠.
네네. 예, 예.
인지, 네네, 인지기능 저하를 랑 연관이 있을 수 있는 것으로 이제 나타났고요.
바보 된다는 얘기네. <laughs> 어. 어, 야, 이건 무섭다, 좀 약간.
또, 음, 염분 섭취가 확실히 인지기능에 영향을 미치는 것인지는 사실은 더 확인이 필요하긴 한데, 저 일부러 이제 노인분들한테도 사실 그 짜게 드시지 말라고
어. 네. 네.
그런 얘기 많이 하죠.
그러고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쵸. 맞아요. 예, 예.
건강에서 또 고혈압이란 게 성인병이고 그 나이가 먹어가면서 더 항상성이 떨어지는 환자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소금 일부러 줄이는 게 인지장애를 초래할 수 있다는 거는 음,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예. 그쵸. 아. 어르신 이렇게 짜게 드시면 혈압 높아져요. 막 이런 얘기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혈압이랑 아무 관련이 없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관련이 없죠.
네, 맞습니다.
이야.
오히려 치매를 유발한다는.
그래서
음.
기가 막히네, 진짜.
네, 그래서 최근 논문들이 소금을 우리가 진짜 그렇게 적대시 했었었던 이유가 있었었나, 다시 한번 소금에 대해서 바라봐야 되지 않나 라는 그, 그 어떤 반추를 다시 하게 되고요.
음. 음. 그렇죠. 야, 이게 생각해보면 있잖아요. 과거 역사적으로 봤을 때 소금은 화폐 대용이기도 하고 소금 생산량 이꼴 국력이기도 했거든요.
네네. 음, 그쵸, 그쵸.
굉장히 중요한 그런 거였는데 왜 현대 와서 이렇게 홀대를 받나 모르겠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발표된 빛과 소금이었잖아요.
생각해보니까. 응, 그러니까 중요한 건데.
소금 정말 중요한 영양소 중에 하나고요.
예.
그랬는데, 아, 이게 그래서 이게 사실 이제 그러면 처음부터 우리가 왜 이렇게 이 오해를 하게 됐고 그 소금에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했었을 때 우리가 사실은 바다에서 온 생물이잖아요.
네. 음. 네. 그렇죠.
네.
바닷물은 옛날부터 짰어요. 옛날은 더 짰대요.
음. 네.
그래서 다 그, 그 용도가 높았던 그런 농도부터 왔잖아.
염분 농도가 훨씬 더, 예.
그러니까 오히려 바닷물 속에 있을 때도 그 인체, 그 저 생물이라는 거는 소금을 조절해 왔었어요.
네.
그쵸.
심지어.
그렇겠죠. 환경 자체가 이제 염분이 있는 물속에서 생활했으니까.
그쵸. 그쵸. 또 염분이 있기 때문에 그걸 활용해서 삼투압을 이용해 가지고 몸의 모든 교환 같은 거를 그 메커니즘
음.
하는 거죠.
해 왔었어요.
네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소금, 몸이 소금을 처리한다는 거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일이었고 태초부터 가져왔던 기전이에요.
그렇, 그러네요. 음. 음.
그러니까 이거를 무슨 시스템, 응답 시스템이라고 한, 예, 응답 시스템이라고.
응답 시스템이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소금, 소금과 물의 제역의 활성은, 이 제역의 활성은 식사, 체격, 환경, 유전, 스트레스, 운동에 따라서 정해지는 각자의 필요량이 있고,
네. 네.
맞아요.
이거를 그 아주 정교하게 자기가 조절해 내왔었다는 거죠.
음.
그쵸.
그러니까 염분에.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 어, 식염 섭취량을 제한하는 권고는 생물학적인 필요량과는 전혀 반대의 흐름으로 그 나타낼 수가 있고요.
음.
또 소금과 물의 제어 시스템은 각자의 필요량에 맞춰서 수십여 년 동안 정교하게 정, 그 조정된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보면 그 함부로 건드려서는 안 되는, 네네네, 그런 거죠.
음. 마치 기초대사량처럼. 네. 음.
그러니까 이를테면 우리가 산소의 양을 조절해서 먹진 않잖아요.
그렇죠.
그쵸.
맞아요.
하지만 우리가 산소가 필요한 산소만큼 하고 과호흡되지 않고 과,
음.
오히려 산소는 네.
그, 그죠. 혈, 그 혈중에 이산화탄소가 더 많이 들어가고 이거 조절이 되는 거 우리 의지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음.
소금도 어떻게 보면 내가 필요한 만큼 먹고 필요한 만큼,
<laughs>
좀 과해도 괜찮겠네.
네,
음.
산소는 약간 과해서 치료에도 쓰잖아요.
네,
뭐
맞아요.
그쵸, 그쵸.
네.
고농도 산소요법도 있고 이것처럼
음.
네. 그래서 맞아요.
소금도 고농도 소금요법 해도 뭐.
그래서 오히려 소금 양이 어느 정도 있는 게 그게 그 어떤 그 면역계 중에 그 생물의 그 저 저 그 그 면역계 중에 이제 겉에서 배척할 수 있는 그런 기전 있잖아요.
음. 음. 네네네.
그런 면역 기전에 도움을 준다 뭐 이런 내용도 있어요.
맞아요.
그건 정확하게 이제
어.
염증이랑도 연관이 많다 그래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염증하고도
삼투압 때문에.
그렇죠.
조금 표면에서 걸려낼 때 걸러내는 그런 그, 그, 그런 막에 사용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고요.
어. 걸러내는 약간 그런 것들. 음. 음.
그래서 이제 제안을 좀 이제 드리는 그 연구자들이 어, 제안으로 든 게 지금의 지금 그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밝히고 있는
권고량.
음. 네네.
권고량을 우리도 받아다 쓰고 있거든요. 그게 꽤 됐어요.
네네.
이십, 삼십 년 된
그쵸.
네.
그런 내용이고요. 그걸 하고 있는데 지금 그 양이 얼마 되냐면 오백 저 오 그램이 하루에 먹어야 되는 양이 소금으로 따졌을 때 소금량이 오 그램 정도인데 우리 지금 다 넘기고 있어요, 사실은.
소금량. 음.
다 넘기고 있죠, 사실.
그쵸. 어.
그러니까 현실, 현실성도
오
현실적이지 않지.
떨어져.
그램만 먹을 수가 없죠.
음, 현실성도 떨어져.
예. 아니, 밖에서 음식 사 먹어도 오 그램이 넘을 것 같은데.
네, 네, 맞아요.
그렇게 보면 현대사회 치매가 늘어난 게 더블유에이치오 때문에
음.
<laughs> 세계보건기구인데.
아, 음.
<laughs> 잘못한 거지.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미국의 경우 상한 섭취량이 이백삼십 밀리그램인데 이게 소금의 양으로 환산하면 오백팔, 이게 왜 그러냐면 엔에이씨엘이 합쳐져 있기 때문에 그 양이 엔에이, 나트륨만 그 씨엘도 같이 이제 포함되고 있기 때문에 두 개가 하나씩 하나씩 붙어 있는 게 소금이잖아요.
에이. 네. 그렇죠. 네네. 나트륨과 같이 돼 있으니까. 네. 음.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치환을 하면 오백오 점 팔 그램이 된대요.
그렇죠.
오 점 팔 그램이 되는데 우리가 지금 그냥 식사를 했을 때 먹는 양이 보통 그것도 여자가 먹는 그 밥량 천구백 칼로리 정도의 식단을 받았을 때 그때 먹는 양이 육백이 넘어요.
음. 음. 음, 네네. 아, 이미, 네.
아, 아, 죄송합니다. 육천이 넘어요.
육천이? <laughs> 예, 예, 예.
아까 이천삼백이 오백, 오 점 팔 그램이었잖아요.
네네.
그때, 그러니까 이거 두 배를 넘게 먹는 거지. 두세 배를 가까이 먹는 거지.
그러네. 예.
그러니까 이게 현실적으로 <laughs> 사실 맞지가 않고, 그걸,
그 사람들이 근데 소금 섭취량 너무 많으니까 소금 줄여야 됩니다라고 하는 게 이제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권고한 사항 기준으로 했을 때 비했을 때 우리가 너무 많이 먹는다.
음, 공관상, 그렇죠. 일단은,
어.
항상 티비에서 이렇게 전파를 하잖아요,
네네.
맞아요.
음,
항상.
그런 자료 굉장히 많거든요.
맞아요.
음.
그래서 이런 연구들이 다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거는 지금 상한 기준 현실성도 없고, 사실 외국 음식 진짜 짜잖아요.
음. 음. 아, 말도 마요, 진짜.
그죠?
어, 그럼 그랬더니 우리는 어차피 많이 먹고 있었던 거네, 소금을.
예, 제가 아까 우리, 음, 음,
그치, 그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허공에다가 금 그어 놓고 저거 그냥 그 어디 공염불 같은 느낌이, 염, 공염불 같은.
음. 약간 그렇죠. 아까 우리 저 off the record 때 얘기했지만 그 외국 나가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 식사 같은 거 했을 적에 거의 대부분 공통적으로 많이 느끼는 게 매운 건 별로 없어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생각보다 우리가 되게 많이 맵게 먹는 건데 짠 거는 거의 대부분 공통적으로 있어요.
음.
유럽을 가든 뭐 미국을 가든 뭐 일본을 가든 다 짠 거
음, 맞아요.
짠 건 진짜 짜지.
같아요. 예, 짠 거 같아요, 진짜.
음.
음.
그러니까 사실 어느 누구도 지키지 않지만 <laughs> 그렇죠.
<laughs> 네.
겁만 주고 있는 이상한 소금에
음.
음.
대한 제한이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음. 어.
그러니까 사실은 그건 있어요. 말 그대로 혈압이 높아져 있고 그 항상성, 우리가 그 가지고 있는, 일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항상성이 깨진 상태.
음. 네. 음.
그러니까 뭐 그 이미 혈관벽이 두꺼워져 가지고 조금이라도 높아졌을 때 위험한 상태, 이런 사람들은 소금을 적당량 먹어서 올라가지 않게 떨어지긴 하니까 그렇게 하는 게 좋기는 하겠는데, 일반 사람들이 소금을 적게 먹어서 뭐 고혈압을 예방할 수 있다?
음. 네네. 음.
그건 사실
음.
알 수 없죠.
전혀 말이 좀
음.
오히려 그냥, 네, 부작용이 더 많은 걸로.
논리적이지도 않고, 네, 네.
음.
오히려 조심, 그 고혈압에 대해서 조심하고 싶으면 비만을 더 조심하는 게, 알코올을 더 조심하는 게 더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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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소금에 그 향해 있던 그 화살에 대해서 조금은 걷어주고 정확히 바라보자 라는 게, 네.
음. 항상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는 우리가 먹는 거라든지 아니면 우리 건강이라든지 몸에서 일어나는 대사작용에 우리나라 사람들도 물론 마찬가지고 보통 사람 다 그렇겠지만은 너무 감정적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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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너무 감정적이고 너무 이분법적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항상 뭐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우리는 효율성과 항상성을 이 추구하는데 우리 몸은 우리는 너무나 감정적이고 너무나 이분법적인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음, 음.
참 아니면 거짓, 이거 아니면 저거.
맞습니다.
예, 소금도 어떻게 보면 그런 거에 딱, 예, 그런 걸로 오해를 받는, 예, 그런 것 같네요, 진짜.
맞 음. 그래서 저도 이제 공부하면서 소금을 다시 바라보게 된 게, 소금 상당히, 그러니까 이렇대요.
네,
동물들도 키울 때 소금 좀 필요하잖아.
네,
네.
그래서 소금이 필요한 경우에는 암염 같은 거 그냥 갖다 놓는데, 지가 알아서 먹,
음, 알아서,
먹죠.
먹지.
음,
그, 시- 뭐, 다른 음식 같은 거는 경우에 따라서 애가 너무 많이 먹거나 그러면 안 좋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런 거는 그 사료를 조금 조절을 해줄 수가 있는데, 소금은 조절하는 경우가 거의, 거의 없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그쵸. 필요하면은, 음.
필요하면 가서 핥아 먹는 거야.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그냥 뭐 제가 얼른 생각난 건데 우리나라 소금이 상당히 좋잖아요.
어, 네. 아, 그쵸.
천일염.
그쵸. 나, 그 다른 무기질들이 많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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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염전에서 소금을 얻기 때문에 사람들이 소금하면 어, 바닷물 이렇게 염전에서 말려서 하는데 그게 생각보다 전 세계적으로 많이 없대요.
음, 맞아요.
네.
맞아요.
거의 대부분 다 암염.
암염. 음,
예, 거의 대부분 암염인데 암염에 비해서는 그렇게 바닷물을 염전해서 해가지고 하는 이 소금 자체가 퀄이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음,
질이 굉장히 좋은 소금이기 때문에 그 뭐 유럽에 되게 좋은 소금들이나 아니면 히말라야 소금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음, 맞아요.
그런 거에 못지않다.
네, 네, 네.
예, 우리도 소금 부심 약간 부려도 된다.
음, 나 우리나라 천일염 좋다고.
예. 예, 그 거의 그 그랬어요. 제가 예전에 듣기로는 소금계의 로마네 콩띠라고.
아, 그렇습니다.
<laughs> 네, 예,
그래서 막 그 소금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네, 네. 어, 오늘 굉장히 그 이 뭐죠? 항상 우리 효쌤의 코너는 뭔가 반전이 있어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사카린부터.
아, 네네.
이로써 또
음,
<laughs>
이로써 우리 항상 천기누설의 건강 프로 보면 죽염을 하루에 몇 번 퍼먹는 분이 건강에 좋은 분인 게 왜인지 밝혀졌습니다.
음. 아, 그러네요, 진짜. 죽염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고급 소금. 소금 구운 거잖아요, 그거.
항상 천기누설에서 죽염 맨날 나오면 죽염을 모든 음식 다 뿌려먹고 모든 걸 다 처먹는 그분이
어. 네.
음,
나왔거든요. 근데 혈압도 낮고
음, 음,
음, 음, 음.
건강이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의사가 뭐
음,
그, 음.
항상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너무 많이 드신다고 얘기했었는데
음,
그러니까 저도 자료 찾아보다 보니까 칼럼 중에 그런 내용들이 좀 있었는데 저도 정확하게 아까 이제 면역에
이제 뭐
음,
좋다는 그런 칼럼들이 있었는데 논문은 없었어 가지고 찾아놓지는 않았는데 그런 의견 칼럼 쓰시는 분들은 꽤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요즘엔 또 죽염 말고도 함초 죽염부터 해갖고
음, 음, 음,
음.
별가 우리나라 소금이 더 다양해졌어요.
음. 우리는 소금 선진국이에요.
음, 음.
에
아, 소금 선진국이네요. 소금에 대한 어떤 부심 부려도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맞아요. 소금도 그 소금 너무 미워하지 말고 좋은 소금, 또 향 있는 소금.
네.
골고루 드시는 걸로.
네.
음.
기왕이면 좋은 소금 드시는 걸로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섭취하는 무기질 중에 일 등이거든요. 걔가
그렇죠.
음.
그렇죠. 음.
대빵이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소금 사랑하자.
음.
뭐, 뭐 이렇게.
<laughs> 소금에 대해 짜게 먹어도 괜찮아.
<laughs> 짜게 먹어도 괜찮아.
네, 자, 오늘 우리 효쌤의 코너 너무 또 유익했습니다.
음, 네. 네네.
이런 걸로 인해서 우리가 음식에 대한 어떤 교양이 또 사부작 사부작 쌓여가는 것 같습니다.
네. 일부러 짜게 먹을 필요는 없고 내 몸이 원하는 만큼만.
네네. 네네. 그리고 이제 내가 너무 짜게 먹는 거 아닌가 하면서 자기 스스로를 약간 채찍질하고 죄책감 가지실 필요도 없고요.
그죠, 그죠.
예.
음, 그럼 목 맥혀요. 아, 저, 저, 물 맥혀요.
그러니까요. 물 맥혀요.
물 맥혀요.
예. 예. 목마르면은 물 충분히 드시는 거 참지 마시고.
<laughs> 네, 좀 짜게 먹었으면 물 먹으면 되는 거고.
네.
네네.
자, 좋습니다. 오늘 뭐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네. 네.
어, 다음에도 또 재밌고 좋은 내용으로, 예.
네.
저희 오 원장님과 저와 우리 저 청취자 여러분들의 귀를 좀 즐겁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쇼불량 헬스는 다음 시간에 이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